어서옵니다. 오늘의 메뉴는 홍어. 제가 10년 동안 먹방을 하면서 처음 먹는 메뉴입니다. 홍어를 먹어보기는 했어요. 근데 이 흑산, 국산 흑산 홍어는 처음 먹어봐요. 홍어 중에 가장 고급 흑산도의 암수 홍어입니다. 저 혼자 죽을 수 없어서 저희 옆에 오랜만에 저희 박 실장님도 함께 손인사 한번 해주세요, 실장님. 실장님과 함께 아직 고급 음식이잖아요. 흑산도 암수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도 준비했고 새우젓, 쌈, 초장, 마늘, 고추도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선 실장님부터 조금 제가 세팅을 좀 해드릴게요. 묵은지, 수육, 흑산 홍어. 자, 요거는 저도 먹는 법은 잘 모르는데요. 이게 묵은지를 깔고 이 홍어를 요 초장에, 이게 초보들이 초장에 먹는다고 하는데 뭐 삼합은 초장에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초장에 듬뿍 적셔서 <laughs> 이렇게 묵은지 위에, 그리고 고기를 그 위에다가 포개서 홍어가 이렇게 가운데 들어가게끔 뭐 이렇게 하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나는 먹을만한데?
진짜로요?
음, 살짝 왔어.
암모니아 냄새 괜찮아요?
어, 나는 괜찮은데? 괜찮았어.
근데 그게 안 나빠?
어, 나는 안 아픈 것 같은데?
그럼 두 번째는 이제 홍어만 도전하는 거거든요.
음.
홍어를 이제 초장에 찍어서
아, 확실히 이것만 먹으니까 많이 올라오네.
이게 흑산홍어 특징인데, 흑산홍어는 그렇게 확 과한 코를 빵 뚫린 그런 느낌이 아니라 향으로 승부한다는 거예요. 향으로. 저온 숙성해가지고 향으로 맛을 낸다 그러더라고요. 저 실장님 엄청 잘 드시네. 회 자체는 식감도 좋고 맛있어.
이게 갑자기 와.
음.
이게 뼈 쪽에서 뒤에서 올라오네.
나 좀만 더 줘.
한번 젓가락, 본인 젓가락 주세요.
음.
아, 입맛에 맞나 보네.
어, 나는 괜찮아.
괜찮아?
음.
맛있어?
잠깐만.
어떤 느낌인지. 고추랑 마늘도.
식감이 우선 좋고.
와, 이게 체질이 맞는 사람이 있구나, 홍어가.
그리고 나는 싫어하는 음식이 없잖아.
그렇지, 뭐든 잘 드시긴 하는데 실장님이. 저는 식감이 좋은 건 알겠어요. 근데 이제 코에서 올라올 땐 좀 솔직히 저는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 코 올라오는 게 왜 좋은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그 맛없는 좀 질 안 좋은 홍어를 먹어봤었는데, 흑산 홍어는 약간 나처럼 홍어를 아예 못 먹는 사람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초장을 좀 더 찍겠습니다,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좀 더 있나? 아,
와, 실장 가주세요. 많이 드세요. 나 다 못 먹어. 홍어가 맛있나? 이게 어떤 맛있어? 회보다 맛있어?
나쁘지 않아. 그 암모니아 향이,
향이 약간 맛있는 향 느낌이야?
아, 맛있는 향은 아닌데 거북하지 않아.
어떤 부분에서 중독을 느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실장님은 이게 중독성이 있다 그럽니다. <clears throat> 와, 홍어를 초장 찍어서 올려서 밥에다가 초밥 스타일로 먹어. 홍어 초밥으로. 진짜 처음 먹어보는 거 맞아?
이건 처음 먹어보지.
이 회로 처음 먹어본 거 맞아?
음, 음.
와, 이거 씹을 때 한 번에 세게 오네. 이건 생각보다 간간하고 간이 돼 있네, 홍어가. 이게 삭을수록 짜신다 그러더라고. 아.
나 고기 좀만 더 줘.
네.
응.
드셔, 드셔.
Thank you.
저는 개인적으로 김치에 수육. 너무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는 걸 홍어에다가 빠뜨리는지 모르겠는데 김치에 수육이 너무 맛있네. 아니, 고기를 들면, 이 생선회를 들면 그 암모니아 향이 확 올라와 바로. 원래 이런 건가? 술 좀 넣어서. 얘는 시작하자마자 올라온다. 난 더 이상 못 먹겠다. 나 인간적으로 패스다.
나 홍콩
응? 아유.
나 맛있어.
실장님이 거의 4분의 3 먹었어. 한 점은 마지막에 회로 한 점 그래도 먹어야 되니까 한 점 남기고. 김치에 밥을 너무 먹고 싶어.
식감은 정말 <clears throat> 와, 식감 정말 재밌다. <coughs> 와, 와, 숨을 못 쉬겠어. 뭔가 양념된 게 필요해서 실장님 무말랭이 드세요. 천국이다. 달달한 게 들어가니까 살겠네. 와. 홍어 다 먹었어. 와. 아, 보면 고기보다 홍어를 더 빨리 먹어. 아, 입에 맞나 보다. 가끔 가끔 사무실에 시켜놓게 먹어.
어, 근데
진짜로 간식으로. 진짜 처음 먹어본 거야? 난생 처음 이 회로?
먹어본 기억이 없어. 우선은.
기억이 없다고?
음,
나이 먹어서는 한 번도 안 먹어본 거네.
음.
이거 홍어는 체질인 것 같아. 아.
오늘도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덕분에 좋은 경험하고 갑니다. 맛있게 잘 먹고 가면 녹화는 여기까지. 뿅!